어, 오늘은 저희가 어, 평소에 이제 누가복음 강해를 하고 있는데 교회 창립주일을 맞아서 어, 공동체에 대한 말씀으로 좀 바꾸어서 오늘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을 통해서 어, 우리에게 공동체란 무엇인가, 우리에게 공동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옛날 과거 신앙생활 했던 모습을 떠올리면 참으로 오랜 사랑으로 인내해주고 참아주신 분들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오늘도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어집니다. 제가 초등학교 시절로 기억이 되어지는데 예배가 끝나면 주일학교 아이들이 그 반별로 나눠져서 분반 공부를 이렇게 진행하잖아요. 그러면 이 교회의 작은 테이블 안에 아이들이 이제 옹기종기 앉아서 선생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게 되어지는데, 그런데 다른 아이들은 다 앉아서 성경 공부를 하는데 저는 누워서 성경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이제 딱 누워 있으니까 선생님이 저에게 성윤아, 일어나서 앉아서 같이 성경 공부를 해야지. 그러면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누워서도 다 들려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얼마나 그 얄밉고 얼마나 이렇게 화가 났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내하고 사랑함으로써 이렇게 말씀을 가르쳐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한 사랑과 그러한 마음으로 어떻게 보면 믿음이 연약하고 또 잘 알지 못하는 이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나게 되어집니다. 그때 그러면 아, 우리 선생님이 나를 참아주셨구나, 우리 선생님이 참 나를 사랑해 주시는구나, 이런 걸 잘 알았을까요? 당연히 몰랐겠죠. 당연히 아, 왜 귀찮게, 아, 누워있어도 다 들리는데 왜 귀찮게 자꾸 앉으라고 하실까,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 그렇게 어떻게 보면 한 사람의 신앙이 자라나는 데 있어서도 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또 사랑을 통해서 자라나게 되어집니다. 오늘 교회 역시도 우리 오포중앙교회가 사십 년 넘는 이 시간 동안 이곳에 있기까지 사실은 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헌신과 또 희생을 통해서 교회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교회를 바라보면서 아, 우리 교회는 이게 참 부족해 라는 것들을 많이 합니다. 제가 이것저것 이제 교회에 사역하다가 어 이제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 설문조사를 해보면 교회에 뭐가 좀 부족한 게 있느냐라고 질문하면 대부분의 교회가 똑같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 교회는 사랑이 없어요. 다 사랑이 없대요. 어느 교회고 사랑이 없대요. 그리고 어느 이 자매인데 아주 그냥 신랄하게 우리 교회에 얼마나 사랑이 없는지를 신랄하게 이 설문조사에 썼던 자매가 있습니다.
이 자매가 이 쓴 글을 보니까 야, 진짜 사랑이 너무 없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자매가 이 아이들한테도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는 너무 사랑이 없다. 우리는 왜 이렇게 사랑이 없냐. 그러더니 이 자매가 직장생활 시작하고는 어느 날 이렇게 그 지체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이 사과를 한 적이 있어요. 자기가 아무도 뭐라고 얘기 안 했는데 자기가 직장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좀 냉정하고 정확하게 자신을 대하는 이 사람들 앞에 서보니까, 아, 교회에 있는 친구들이 나를 참아줬구나, 나를 사랑해줬구나, 그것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학교 다닐 때는 친한 친구하고만 사이좋게 지냅니다. 그리고 친하지 않으면 가까이 지내지 않으면 됩니다. 직장에서도 어쩔 수 없이 만나서 이렇게 같이 일을 해야 되지만 업무적인 부분에 있어서만 그와 관계를 맺으면 되고 불편한 많은 부분에 있어서는 그를 피하면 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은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같이 이 함께 뒹굴러야 되는 시간입니다. 뭔가 일을 하면 할 때마다 때로는 의견이 다르고 생각이 다를 때가 있고 일하는 방식이 다르고 또 그것을 판단하는 기준이 달라서 때로는 서로 관계가 어렵고 힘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교회가 이렇게 유지되어지고 교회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없다면 교회는 존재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다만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면 우리의 눈 가운데에 이 사랑이 보여지기 시작해요. 그 전까지는 왜 이렇게 사랑이 없나? 마치 제가 사랑을 많이 받고 있으면서도 선생님을 향해서 아이, 선생님은 왜 귀찮게 자꾸 앉아서 성경 공부하라고 하는 거야? 라고 마음을 갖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고 부족할 때에는 내가 받고 있는 사랑과 우리 안에 있는 사랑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믿음이 성숙하고 이해의 폭이 넓어지고 또 바라보는 것이 바뀌어지게 되어지면 각 사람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랑이 있고 또 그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나를 이해하고 참아주는 많은 사람들의 헌신이 보여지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무엇인가, 어떻게 보면 분쟁하고 다투는 것을 반복했던 이 교회 가운데에 사도 바울이 정말 교회가 무엇인지 공동체가 무엇인지 증거하는 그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 오포중앙교회가 어떤 교회이고 또 어떤 교회가 되어져야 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많은 지체다.
십이 절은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 되어지는 원리로서 우리가 세례를 받음으로 그리스도와 하나 되었고 세례를 받음으로 다른 사람과 형제 자매가 되었다. 이들이 하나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선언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 된 이유는 우리의 목적 때문이 아닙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자신이 추구하는 목적 또는 자신이 추구하는 가치관을 따라서 그들이 하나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취미생활을 같이 하게 되어지거나 아니면 어떤 정치적인 목적과 방향을 통해서 그들이 모여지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교회가 다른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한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우리가 서로를 형제요 자매요 라고 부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서로 다릅니다. 지체는 손과 발 여러 가지가 몸에 붙어있게 되어집니다. 지체란 그렇게 붙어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지체에는 손도 있고 발도 있고 귀도 있고 눈도 있고 코도 있습니다. 서로 다릅니다. 교회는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지는 공동체입니다. 세상의 공동체는 뜻이 똑같고 생각이 똑같은 사람을 중심으로 모여지지만 교회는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서로 다르기 때문에 오해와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 안에 심하게 다툼이 있는 여러 무리들에 대해서, 싸우고 있는 무리들에 대해서 오늘 몸의 비유를 듭니다. 교회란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고 그 몸은 서로 여러 개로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다. 서로 싸우는 공동체를 통해서 야, 이쪽 저쪽으로 나눠서 아예 서로 다른 교회를 만들어라 라고 말하지 않고 교회는 하나다 라고 말을 해줍니다. 그것은 단순히 우리 오포중앙교회는 한 가족이고 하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고 한 몸이다 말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어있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을 하죠. 나는 손이 아니다. 그러니까 몸하고는 나는 멀리 떨어져 있다. 분명히 이 사람은 지체입니다. 몸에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는 몸에 붙어 있지 않다. 나는 이 몸과 하나가 아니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도 보면 교회 안에 벽을 느끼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서로 많은 관계를 맺는 중에 어떻게 보면 내가 그들과 충분히 어울리지 못하고 함께하지 못한다는 마음이 들고 나는 마치 이방인이거나 좀 떨어져 있는 사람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들기를 나는 붙어있지 않다, 나는 혼자다, 나는 외롭다 그렇게 느끼고 행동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러한 사람들을 향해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 역시도 몸에 붙어있는 지체다.
아무리 내가 붙어있지 않다라고 생각하다 할지라도 그는 한 몸이고 하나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발하고 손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발과 손이 만나서 함께하는 일은 많지 않습니다. 손가락은 손가락끼리 만나서 하는 일이 많고 손과 손이 만나서 하는 일이 많습니다. 발과 손이 함께 만나는 일은 어떻게 보면 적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머릿속으로 생각하기를 우리가 한 몸이고 한 지체니까 뭐든지 다 함께하고 뭐든지 다 친해야 되고 모든 것이 다 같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의 손과 발이 제각각의 기능을 할 때에 어떤 지체와 어떤 지체는 덜 같이 일하고 덜 같이 활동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함께 예배를 지키, 드리는 지체, 그리고 함께 이 신앙생활을 하는 지체, 그것이 바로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조금 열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아, 나는 멀리 떨어져 있다. 아, 나는 저 사람하고 더 가깝지 않고 나에게는 사람들이 조금 관심이 적은 것 같다 라는 생각으로부터 나도 한 지체이고 나도 그들과 함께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교회 안에서는 서로 다르기 때문에 다툼도 일어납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눈이 손을 향해서 너는 쓸모가 없다 라고 말을 합니다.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머리가 발을 들어서 너는 쓸데가 없다. 교회 안에서도 보면 우리가 온전하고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실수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다른 이들을 향해서 그는 조금 덜 필요한 사람 같다. 그는 가끔 이렇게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 사람만 없으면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없어요? 어, 그런 분이 우리 교회는 없네요. 예, 감사합니다. 그러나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사람들 속에. 그러한 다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사도 바울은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들 모두가 하나다, 한 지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때로는 서로 싸우기도 하고 상처를 주기도 하고 생각이 다르기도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몸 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세례를 받고 성령을 받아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한 몸 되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친하기 때문에 하나가 아니고, 우리가 가깝기 때문에 하나가 아니고, 우리에게 원망과 다툼이 없기 때문에 하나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부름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몸은 붙어 있어야 한다, 모이기를 힘써야 한다, 서로를 인정해줘야 한다 말하면서 하나됨을 깨지 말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야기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이곳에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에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한 몸인 줄 믿습니다. 십팔 절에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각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하나님이 원하셔서 각 지체를 각각 몸에 두었다. 발톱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제가 발톱이 빠져보니까요, 너무 쓰라리고 아프더라고요, 걸을 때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는 어떻게 보면 손이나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이 더 귀해 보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모든 지체는 하나님이 그 부르심대로 불렀다는 사실이에요. 일을 많이 하거나 일을 적게 하거나 많은 수고를 하거나 적게 하거나 또 성격이 좋아서 많은 사람과 가깝거나 아니면 내성적이어서 몇몇 사람들과 가깝거나 관계없이 하나님은 우리의 각 모양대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에 혹 마음의 불편함과 어려움이 있다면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이 어떤 모양으로 나를 부르셨든지 기쁨으로 신앙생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부르심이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후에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셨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 구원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충성할 수 있도록, 부름받을 수 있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 은사가 서로 다르다라고 표현합니다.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은 다양한 은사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곧 몸을 구성하는 지체가 다양한 것처럼 교회 안에 은사를 받은 그 은사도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이뿐 아니라 몸에 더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서로 다른데 어떻게 보면 좀 더 약해 보이고 크게 필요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 지체가 사실은 훨씬 더 요긴하다, 훨씬 더 필요하고 유익한 존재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동체의 부름을 받을 때요, 필요 없는 사람은 단 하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분량대로 각 사람의 현재의 그 모습을 따라서 하나님 사용하시고 역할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역할은 모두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를 들면요, 어떤 분들은 교회에 딱 이 시간에 예배만 살짝 드리고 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그분들이 필요합니다. 왜 그렇죠? 제가 보면요, 소그룹이나 어떤 교회 모임을 할 때에 교회를 다 왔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안 보여요. 거의 없어요. 아, 보이던 사람들이 갑자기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힘이 납니까? 아니면 마음이 좀 울적하고 좀 이렇게 좋지 않습니까? 어떠세요?
예, 우리의 마음이 불편합니다. 아, 왜 이 사람이 보이지 않을까? 왜 우리 함께 있던 분이 어디 가셨을까? 라는 마음이 들죠. 무엇이냐면요, 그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뭡니까? 다른 많은 지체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꼭 무언가를 행하고 어떤 대단한 헌신을 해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을 때에 때로는 우리의 신앙이 연약하거나 아니면 때로 너무 괴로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많아서 정말 내 삶을 나누거나 같이 교제하는 것이 어렵다 할지라도 그가 함께 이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 분명하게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사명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일하십니다. 그리고 그 연약한 지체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이천사 년도 일본 메이지 생명 광고에 보면 이 한 부부가 나옵니다. 이 부부는 아주 평범한 부부인데 아이가 태어났을 때 이 아이가 다운 증후군으로 태어납니다. 그리고 몸이 너무 약해서 이 아이가 몇 년 살지 못한다라는 선고를 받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부부가 어쨌든 이 아이를 잘 키워내기 위해서 다짐을 하고 결단을 하고 아이를 잘 돌봅니다. 조금이라도 감기나 어떤 병이 걸리면 아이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힘을 다해서 아이를 돌봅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일 년밖에 못 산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 아이가 세 살에는 유치원에 들어가게 되어지고 여섯 살에는 다른 아이들과 함께 운동장에서 뛰놀며 운동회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어린 나이에 이 아이가 세상을 떠나게 되어집니다. 일 년밖에 살지 못한다 하였는데 그래도 좀 더 많은 시간을 살았어요. 근데 이 부부에게 변화가 일어났어요. 무엇이었냐면 지금까지 이들 부부는 평범했어요. 그냥 적당한 직장 생활을 하고 남들에게 피해주지 않고 소박하고 아름다운 꿈을 꾸며 그렇게 행복한 가정을 생각하며 그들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가정 안에 장애를 가지고 또 시한부 생명을 가지고 태어난 이 아이를 바라봤을 때 키우면서 그들 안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아이가 죽고 나서 우리와 똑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찾아 만나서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을 위로해주고 필요하다면 그들을 위해 기부금을 내어서 그들을 돕자. 그들이 그러한 삶을 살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들의 삶 가운데 연약함이 찾아오지 않고 이들의 삶이 어떻게 보면 부족함 없이 되었다면 그들은 그들이 생각하는 그들의 꿈을 따라 살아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연약함이 생기고 부족함이 생겨났을 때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다른 이들에게 주시지 않은 꿈이 생겨나고 사명이 생겨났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 모든 구성원들이 연약함이 없고 부족함이 없고 다 어떻게 보면 당장이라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만한 온전한 이 성숙과 성장을 이루었다면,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사실 아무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저 교회에 와서 예배하고 교회에 와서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는 것이 기쁘고 즐거울 거예요. 그러나 우리 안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안에 성격이 조금 모나하거나 어떻게 보면 신앙이 좀 부족하거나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좀 불편한 그러한 분들이 함께 이 자리에 있을 때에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갑니다. 내가 세상에서 예를 들면 싫은 소리 들으면 그 사람 안 보면 됩니다. 근데 교회에서 싫은 소리 들으면 고민이 되어지죠. 함부로 교회 온 거는 거 아닌데, 아, 그러나 참 교회 어렵고 힘들다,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때 뭡니까? 내가 힘들어하는 그것으로 부대끼며 내가 그것을 이해하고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데까지 신앙의 성숙과 성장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우리 안에서 그것을 끌어안고 있을 때 우리 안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꼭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부르심의 이유가 있어서 서로 다른 모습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당신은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예, 한마디 더 해볼게요. 나를 잘 훈련시켜 주십시오. 이 얘기는 뭡니까? 나를 잘 훈련시켜 달라는 얘기는 나한테 잘해달라고, 나에게 편안하게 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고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 그리고 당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이 만나서 서로 부대끼고 힘든 그 순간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고침받고 하나님 안에서 변화되자 하는 것입니다. 저도 참 이 교회가 많은 것들을 좀 바꿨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저도 이제 굉장히 이렇게 가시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가시가 많아서 많은 사람들을 불편하게 할 때가 많이 있었어요. 고집도 있고. 그래서 이 한 어느 순간 이제 중학교를 지나는 순간부터 이 고등학교 때부터는 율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속에 아주 그냥 유교적인 어떤 이 교회 집안의 어떤, 저희 집은 아니고 이 집안의 큰 집안의 이제 분위기 속에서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남자가 무슨 율동을 해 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아, 너무 유교적인 그런 사상에 찌들어가지고요. 교회에 다 와도 앞에서 이렇게 찬양하고 율동을 하면 찬양은 해도 율동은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 년, 이 년, 삼 년이 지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교회가 크지 않다 보니까 교회에서 주일학교 선생님을 하게 되었어요. 주일학교 선생님을 하는데 조그만한 아이들이 거기서 이제 율동을 따라하고 그러는데 선생님이 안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무도 저한테 율동하라고 얘기를 하지 않지만, 야, 이거 애들도 하는데 이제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율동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이 아, 선생님, 선생님 하고 그래요. 어, 골목을 지나가면 막 놀던 아이들이 선생님 하고 그냥 후루룩 몰려옵니다. 그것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모나고 가시가 돋친 저에게 교회에서 어떻게 보면 섬김을 받아야 되고 양육을 받아야 되고 도움을 얻어야 되는, 어떻게 보면 대단히 유용하지 않은 것 같은 이 어린 아이들이 나의 상처난 마음과 아픈 마음을 위로해 주는 거예요. 그들이 위로를 주고 힘을 주는 거예요. 그들이 저로 하여금 즐거운 마음으로 율동할 수 있도록 변화시켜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 공동체 교회는 연약한 사람들이 꼭 필요하며 그 연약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한 위대한 일을 이루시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나 자신을 어떻게 바꾸어 갈지, 서로 다른 그 모습 속에서 이 사람을 통해 나를 어떻게 만들어 가실지 날마다 기대하며 신앙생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따라해 보겠습니다. 서로를 돌보아 지켜주는 공동체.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다른 지체들도 함께 고통을 받습니다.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합니다. 한번 손가락을 펴시고요, 옆 사람 옆구리에 손가락을 한번 쭉 찔러보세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러면 옆구리만 알아서 싹 피합니까? 온몸이 반응을 합니다. 눈이 바라보고요, 옆구리가 다가올 때에 온몸이 긴장이 되어지고, 그리고 온몸이 그것을 피하게 되어집니다. 왜 그렇죠? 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한 몸이니까 그가 느끼는 고통을 같이 느끼고 그가 느끼는 즐거움을 같이 느끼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렇게 교회의 이 하나됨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노력을 해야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다가오는 것입니다. 다른 이들을 한 몸이기 때문에 그가 아파할 때 아파하는 마음이 우리 속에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가 슬퍼할 때에 우리 속에 슬픔이 일어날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때로는 난 혼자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누군가는 그 옆에서 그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며 내가 말을 꺼내볼까? 하, 정말 또 말을 꺼냈다가 그가 더 불편해하진 않을까? 여러 가지 고민과 갈등을 가지고 사랑하는 지체를 바라보고 있는 많은 손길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나는 내가 혼자인 것 같지만 사실은 내 옆에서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아, 이게 신뢰가 되거나 상대방의 자존심을 건드리게 되거나 이러한 많은 부분들 때문에 다 표현을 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교회 안에서는 서로를 향한 관심과 사랑이 넘쳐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오포중앙교회를 보면 특별히 그런 것 같아요. 이 도시에 제가 사역을 할 때는 아무래도 교회가 크기도 하지만 이 도시 생활 자체가 서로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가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 안에서는요, 가족이에요. 누가 아프면 다 금방 이야기가 돌고 서로 기도해주고, 아, 그래도 우리가 서로 정말 상대방이 불편하지 않도록 몰래 기도합시다 그러면서 서로 기도하고 서로를 챙겨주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누가 수고하는 모습이 보이면, 아, 어떻게 저 사람을 격려해 줄까? 어떻게 저 사람이 수고하고 애쓰는 것들을 정말 도와줄 수 있을까? 뒤에서 이런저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을 보게 되어지면, 아, 사랑이 넘치는구나. 다만 모든 그 사랑 넘침이 표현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참 사랑이 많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때로는요, 어떤 활동을 하면서 내가 얼마나 필요한지를 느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교회 안에 어떤 봉사를 하면서, 아, 내가 이 영역에 꼭 필요한 사람이다 느낄 수 있죠. 그러나 사실 그러한 봉사가 아니어도 우리가 이곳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우리의 필요성을 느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요, 내가 있는 그것으로 누군가는 위로를 얻고 힘을 얻습니다. 함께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용기가 나고 힘이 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어떻게 보면 우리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이 만드신 한몸됨을 더 잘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교회의 목표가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사랑하지만 더 사랑할 수 있는 공동체. 우리가 뭔가 큰 일을 하기보다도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한 몸을 이루어가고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마음을 모아가는 일이 우리 가운데에 목표와 방향이 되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 되어지면요, 하나님 마음껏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하나 되어지지 않으면 많은 일을 하면서 서로의 상처를 주고 아픔을 줄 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한 몸으로 부르셨을 때는 각자 자신이 잘하는 일들을 하라고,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마음대로 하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고 그리스도의 한 몸됨을 느끼고 알 수 있도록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에서 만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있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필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 더 중요하거나 덜 중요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분량대로 은사를 주시고 우리의 분량대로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에서 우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서로 다르지만 서로 틀리지만 그 모습 그대로 인정하면서 함께 할 때 오히려 서로 다른 것이 더 놀라운 일을 이루게 만듭니다. 똑같은 사람이 만나면요, 그 똑같은 일밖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서로 다르기 때문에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저는 결혼을 통해서도 느끼게 되어지는데요, 저희 아내하고 저하고 비슷할까요? 다를까요?
다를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세요? 많이 비슷한 부분이 있지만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한번 곰곰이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나하고 똑같은 사람하고 내가 살거나 아니면 나 혼자 산다면 어떨까? 참 인생이 고달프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서로 다르기 때문에요, 부족함을 채워줘요. 저는 성격이 좀 무던한 편이라 그렇게 꼼꼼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부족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주보 만들고 가끔 글자도 틀리고 지난주 광고도 들어가고 찬송가도 안 바꾸고 이럴 때가 종종 있어요. 그럼 저희 아내가 와서 살짝 이야기를 해줍니다. 찬송가가 안 바뀌었는데 지난주하고 교독문이 똑같은데? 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럼 제가 그것을 빨리 수정할 수 있는 대로 수정을 합니다. 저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는 성격도 아닙니다. 그래서 보면 그냥 항상 좀 지저분합니다. 그럼 저희 아내가 좀 치워주고 또 옆에서 치우라고 얘기를 해주면 그러면 좀 삶이 나아집니다. 안 그러면 돼지우리에 살았을 거예요. 그런 모습을 보면요, 아, 서로 다르니까 이게 유익이구나. 똑같은 사람을 만났으면 참 힘들게 살았겠구나. 물론요, 치우라고 얘기하고 이것 좀 하라고 얘기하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안 좋아요. 그러나 그렇게 안 좋아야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저희들 가운데 서로 다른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이 왜 우리를 서로 다른 데 부르셨는가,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생각하면서 아, 때로는 그냥 상처만 받고 어려움만 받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이게 상처되는 것을 이 상처를 이겨내고 넉넉히 받아줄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변화시키길 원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더 성숙하고 큰 사람이 만드시길 원하시는구나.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한 몸 되어지는 공동체, 한 마음을 이루는 공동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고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오포중앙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